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지금 여기가 여기 보시나요? 예, 매송휴게소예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토요일 밤 9시 30분이 조금 지났습니다. 예, 지금 조 팀장이 왜 여기 있냐면 우리 고객님께서 조금 전에 제가 업로드 했었던 이 G4 렉스턴을 좀 구매를 하시고 싶으시다 그러셔갖고 제가 지금 전라남도 목포로 홈서비스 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 저희 단지에서 먼저 촬영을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제가 좀 마음이 급해갖고 촬영을 못하고 지금 바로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매송휴게소 저희 첫 번째 휴게소에서 지금 우리 고객님들께 그래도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유라시아 에디션 모델인데요. 주행거리 86,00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근데 옵션이 아주 많습니다. 이 차는 추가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뭐 헤리티지급까지는 안 되지만은 헤리티지급에 이제 준하는 그런 차량이에요. 그리고 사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판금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뭐 모하비랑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볼 때는 가격면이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모하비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왔을 때는 운전을 해본 결과 주행 성능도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또 내려가면서 이제 우리 팀장님이 앞에 계시니까 안전하게 또 주행 테스트 영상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당진 정도까지 왔어요. 네, 지금 주말이라 그런지 차량이 조금 있기는 하네요. 근데 뭐 밀리는 거는 아니고요. 예, 뭐 충분히 그냥 원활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교통 흐름이고요. 지금 이 차량의 상태는 주행 성능 제가 봤을 때는 100점 만점에 100점 줘도 될 정도로 정말로 차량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예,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로 깔끔하게 주행이 돼요. 예. 그리고 지금 차량이 옆에 안 오니까 이 차량은 이제 그 차선 이탈 경보하고 후측방 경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차선 이탈 한번 좀 해볼게요. 예, 소리 아주 잘 들리죠? 예, 차선 이탈 경보는 이제 정상적으로 운행이 되고요. 저 뒤쪽에 지금 차량이 오고 있으니까 후측방을 좀 한번 볼게요. 후측방. 예, 팀장님 좀 후측방 좀 한번 봐요.
예, 후측방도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동을 잘 합니다. 저희가 지금 시간이 10시가 넘었어요. 예, 10시는 10시 30분이네요. 지금 10시 30분. 예, 조금 늦기는 했는데 어쨌든 이제 고객님은 아침에 좀 뵈야 돼서 좀 늦은 시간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도착 시간이요. 1시 26분 도착 예정이에요. 1시 26분. 아직 280km 정도 남았고, 뭐 제가 저기 교통 저기 준수하면서, 예, 속도 준수하면서 조심해서 내려가고, 내일 아침에 고객님 만나 뵐 때 다시 또 우리 저기 구독자분들 앞에, 예, 카메라 앞에 다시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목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일단 지금이 새벽 2시 정도 됐어요. 예, 지금 너무 늦어갖고 일단 숙소로 왔고요. 예, 숙소에서 잠깐 눈 붙이고, 그리고 아침에 일찍 우리 고객님 만나 뵙고, 예, 요 차량, 예, 인도 잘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고객님하고 이 계약서 쓰는 과정 다시 한번 또 카메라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객님께 이제 출발을 하려고, 예, 이제 차 앞에 섰습니다. 지금 이제 아침 9시에요. 어저께 새벽 2시에 도착해서, 예, 뭐 잠깐 뭐 씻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나 1시간 지나고 한 4시간 정도 잠잔 것 같아요. 이제 이 차량 곧 이제 고객님 댁 앞으로 가서 고객님께 이제 안전하게 인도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조 팀장은 다시 또 인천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고객님께 가시죠. 지금 우리 고객님 댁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목포대교예요. 목포대교. 그리고 저쪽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해상 케이블카도 이렇게 있네요. 이게 코로나가 좀 빨리 끝나서 우리 고객님들이 이렇게 좀 멋있는 경치도 좀 보러 오시고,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저도 물론 이제 우리 가족들이랑 이렇게 놀러 오면은 좋겠는데, 참 이런 좋은 경치를 보게 되면은 참 아쉬워요. 요즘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안타깝습니다. 예, 빨리 코로나 없어져서 우리 고객님들이 좀 더 활기차게, 예, 이렇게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 있으시면 좋겠어요.
이제 아버님 계약서 쓸게요. 이제 조금 이견이 조금 있었는데 아버님께서 많이 양보해 주셔서 감사히도 이렇게 유튜브에 계약서 이렇게 쓸 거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버님 제가 이제 뭐 이거 계산도 다 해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제가 아버님한테 뭐 무리하게 폭리마진 넣거나 그런 부분 있을까요? 없죠?
나도 믿고, 원래는 안 믿는다는데 <laughs> 믿고.
예, 믿고. <laughs> 그리고 제가 아버님한테 이제 저희 이 차가 이제 저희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거 아버님 보시고서 선택하신 건데 제가 거짓말한 거 있을까요?
예.
없죠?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저도 아버님 믿고 아버님이 너무 이렇게 잘 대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어저께 새벽에 여기 와서 지금 이제 오늘 이렇게 아침에 아버님 뵀는데 조금 늦었어요. 배터리가 방전돼갖고 제가 새 걸로 교환해드리는 바람에 조금 늦었습니다. 그것도 아버님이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 이제 요거 작성하고 아버님께 이제 차량 인도해 드릴 거고, 우리 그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 아버님이 해주실 만한 덕담 같은 거 있을까요? 아버님 그래도 연세가 좀 있고, 예, 인생의 선배님이시니까 덕담을 좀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유튜브를 많이 보고 이제 이 차량을 구입하려고 마음먹고 있었는데, 사장님 그 유튜브에 나오는 모습을 보고 사장님을 선택해서 이 차를 사게 됐습니다.
예. 예. 아유, 뭐 믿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정말로 뭐 아버님이 요청한 부분 제가 완벽하게 해서 아버님께 예, 인도를 다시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약서 작성할게요.
예.
예. 지금 조 팀장이요. 다시 이 G4 렉스턴을 가지고 인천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힘든 상황이 조금 일어나네요. 오전에 갑자기 이게 아침에 배터리가 방전이 되었고 목포에서 이제 배터리를 새 걸로 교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이 이제 실차량을 지금 보시는 과정에서 아주 약간의 조금 고객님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계약서 작성은 다 하셨고요. 고객님이 이제 차량 구매는 하시기로 하셨는데 그 조금 미흡한 부분을 해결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조 팀장이 지금 다시 차량 인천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에서 다시 그 부분을 해결을 해드리고 손을 봐드리고 다시 고객님께 탁송으로 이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일단은 고객님께 가장 죄송하고요. 예, 항상 좋은 차만을 고객님들께 인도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조금 본의 아니게 조금 미흡한 부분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인천 가서 다시 정비해서 그리고 고객님께 다시 아주 좋은 상태의 차량으로 인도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인천은 또 언제 가나요? 또 지금부터 한 4시간 이상 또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도 꽤 했는데 오늘도 꽤 오랜 시간 운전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고객님께 죄송하고요. 예, 깨끗하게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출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예, 제가 며칠 전에 목포 갔다가 약간 정비 볼 게 있어서 다시 인천으로 가지고 와서, 예, 저희 쌍용 인천 서비스센터에서 이제 완벽하게 정비 받았고요. 그리고 요 뒤에 보이시는, 예, 광택집에서 광택 한 번 더 내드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내려가기가 좀 어려워서 오늘은 이제 탁송기사님 힘을 조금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포에 계시는 고객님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리고 고객님의 여유로운 삶과 그리고 행복한 삶을 여기 인천에서 조 팀장이 항상 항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뿐만이 아니고 우리 찾아라 중고차 구독자님들도 항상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